국회의사당에 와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삼권분립 중에 의회, 입법부를 구성하는 국회의사당의 정면으로 보이는 돔 형식의 의사당 건물입니다. 국회의사당에서 여의대로 쪽을 보고 있으면 우측에 의원회관입니다. 우측에 의원회관이고 좌측에는 국회 도서관 등의 부속 건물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는 300석 의석을 가지고 있는데 지역구 253석, 비례대표 47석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아마 지금 현재 2석, 2석이 의원이 제명되는 그런 문제로 해서 298명의 국회의원들이 근무하는 것입니다. 입법을 할 수가 있고 행정부를 견제하고 입법은 예산과 인원을 배치하는 가장 중요한 입법을 할 수 있는 것이 국회의원입니다. 이번 4월 15일에 제21대 국회의원인 선출하는 날입니다. 전국의 수많은 정치 지망생들이 각각 자기가 속해 있는 당을 통해서 또는 무소속을 통해서 국회에 지원하기 위해서, 국회의원이 되기 위해서 준비하고 활동하고 있습니다. 한정된 국회의원이기 때문에 그 경쟁이 매우 치열합니다. 국회의원의 권위와 그 능력이, 기능이 대단하기 때문에 정치인의 꽃은 국회의원이라고 합니다. 잘 준비되고 주민의 지지를 받으면 국회의원이 당선되는 것이요. 그러기 위해서는 수많은 그 역경과 그 준비를 통해서 한 사람의 국회의원이 탄생됩니다. 이 넓은 잔디 또는 여의도에 있는 이 국회의사당은 자연환경이 좋습니다. 해태상이 보이네요. 소나무가 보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국회를 출입하고 국회에 근무하는 국회의원뿐만 아니라 보좌관, 사무처 요원, 국회직 공무원, 운영관리 직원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국회를 통해서 생활의 근거지를 하고 있습니다. 여의대 국회의사당입니다. 이 꿈을 꾸는 국회의원, 국회의원의 꿈을 꾸는 한 사람으로서 민주평화당의 당 활동을 위해서 자주 방문하곤 합니다. 이 입법의 권한과 그 정부의 견제 기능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국회 앞에는 언제나 민원을 요구하는 사람들이 많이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자기가 속한 단체나 또는 개인의 소원을, 희망사항을 또는 요청사항을 국회 앞에서 요구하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국회에서 말씀드렸습니다.